태연아, 어때? 안녕해줘. 안녕, 이뻐. 와, 뭐야. 와, 그러네. 공기놀이네. 뱀.
뱀이잖아. 뱀이 빨간색 목도리하고.
아, 우와.
잘했어요. 아주 잘했어요.
<laughs>
우와.
와, 멋있다.
아니, 여기
와, 색깔 이쁘다.
태연아, 이거 봐.
우와, 테리,
태연아, 어때?
뭐야?
안녕해줘. 안녕, 이뻐. 우리 집에서만 보던 드론 보러 왔다.
벌이 날아다니는 것 같아.
벌이 날아다니는 것 같아.
빨간색, 하나는 파란색.
이게야?
오, 놀이개도. 우와.
우와. 우와, 공기놀이다, 공기놀이.
와, 뭐야. 우와, 그러네. 공기놀이네.
테리 재밌어?
좋아. 응.
신기하지? 오, 신기하지? 또 나온다, 또 나온다, 또 나온다, 뭐야?
오, 저거 신기해. 오, 또 나와, 또 나와.
또 보여주세요, 또. 또 보여주세요.
와, 뭘까요?
우와, 사물놀이. 새 아저씨다, 새 아저씨 맞지? 부리가 있는 것 같아. 새 아저씨가 모자 썼네?
뱀 아니야, 뱀?
뱀인가? 아, 뱀이구나.
응.
뱀이네.
뱀.
뱀이잖아. 뱀이 빨간색 목도리 하고 있는 거 아니야?
그러니, 맞아. 뱀이 모자도 썼어.
그렇네. 오, 태연이 잡아먹으러 온다. 태연이 잡아먹으러 온다.
<laughs>
태연이 잡아먹으러 온다.
안 돼, 안 돼. 잡아먹으면 안 돼. 태리 재밌었어? 오, 재밌었죠. 안녕해, 이제. 태리, 안, 봐봐 해. 부산 안녕해. 태연이도 부산 안녕해. 부산 안녕. 아, 안녕, 안녕. 2주 후에 안녕.
바다 어디 있어요?
태리 바다.
바다. 바다.
바다 어디 있을까요?
바다 어디 있어?
바다.
와.
바다, 우와.
와, 멋있다. <laughs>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우와, 우와.
잘했어요. 아주 잘했어요.
<laughs>
<laughs>
예전에 달리기, 할아버지 달리기 나와요.
불꽃놀이 재밌었어? 응. 또 보고 싶어? 다음에 또 보고 싶어?
어, 맞아. 태연아. 태연아, 태연이 불꽃놀이 재밌었어?
어.
어, 보는 거 안 추웠어?
조금 추웠는데 그래도 재밌었어.
어, 그래.
T U V W X Y and Z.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and Z. No one, no one, A B C. Next time won't you sing with me?
여기다 탑 쌓아봐. 우와, 두 개. 세 개? 우와. 네 개? 네 개? 네 개. 우와. 마지막? 다섯 개. 우와.
태리 어때? 이거 마음에 들어? 응.
오, 태리 새 유모차 마음에 들어요? 오, 우와, 마음에 들어요.
아이고. 따란딴 따라라라란따 따라라라란따 따라라라라 따라라 따라라라라 따란 따란 따란. <laughs> 그대로 멈춰라. 그렇지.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 우와. 태리 드세요. 짠 하고 먹으세요. <laughs> 이게 뭐야? 뭐야 이게? 둘이 맥주 마시는 것 같아요. 맥주 드시고 계신가요? 아기 맥주? 아기 맥주 엄청 원샷 하시네요. 원샷!